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메이크업은 레드립 메이크업입니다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평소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얇게 하는 편이지만 오늘은 레드립을 강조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베이스 메이크업을 좀더 두껍게 얹어줬어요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제가 항상, 사용하는 어반디케이 아이 프라이머를 꼼꼼히 발라 줍니다. 아이섀도우의 발색을 높여주고, 눈화장이 오래 지속되도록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오늘은 색조를 최대한 배제하고 음영감만 살려줄 거라, 블러셔를 생략하고, 쉐딩으로 광대 쪽에 음영을 강하게 넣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코뼈도 높아 보이게끔 쉐딩을 넣어줬어요. 눈썹은 평소보다 약간 길게 그리면서 눈썹 산을 강조한 형태로 그려주었는데요. 눈썹 앞머리 쪽을 이렇게 살짝 내려서 그려주면 모양을 좀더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섀도를 여러 개 사용하지 않고 음영 섀도우 하나만으로 눈의 전체적인 음영감만 잡아줍니다. 여러 번 덧바르면서 발색을 조절하되 뭉치지 않도록 경계를 잘 풀어줍니다. 밝은 색의 리퀴드 컨실러로 눈썹 뼈 부분을 밝혀서 좀더 확실한 음영감을 주었어요. 눈 앞머리 쪽은 펄감이 있는 스틱 섀도우로 발라주고 손으로 블렌딩 해주었는데요. 펄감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비슷한 색상의 섀도우를 한번더 덧발라주었습니다. 아이라이너 제품 대신 브라운 섀도우를 속눈썹 사이사이에 자연스럽게 메꾸어 줍니다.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becaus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Pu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there? Back to when we felt like this was forever. Can 길이감이 길고 숱이 많은 스타일의 인조 속눈썹을 잘라서 붙여준 뒤에 내 속눈썹과 동떨어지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마스카라를 발라줍니다. 속눈썹에도 마스카라를 발라주고 아래 점막 쪽에 컨실러를 발라서 눈이 좀더 아래로 트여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오늘의 포인트 전 레드 립스틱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자주 쓰는 맥의 루비우 컬러입니다. 원래 립라이너로 입술의 경계를 그려주어야 하는데 전 립라이너가 없는 관계로 브러시에 립스틱을 묻혀서 경계를 그려주고. 립스틱을 본통 채 슥슥 펴 발라서 채워줬어요. 립스틱이 묻어나는 게 싫으시다면 저처럼 입자가 고운 파우더를 브러쉬에 묻힌 다음에 톡톡 펴 발라주세요. 짠! 묻어나지 않죠? 하이라이터를 코끝, 이마, 그리고 눈썹뼈에 발라주면 메이크업이 끝납니다.